오늘 조선 궁중비사는 억울한 죽음을 당하는 궁녀 고미와 별사옹 막동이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궁녀 고미가 별사옹 막동이와 간통을 하여 참형에 처해지게 됐는데 그녀가 임신을 했으므로 아이를 낳고 해산한 뒤 일백 일이 지나서 죽였지만 그녀는 죽으면서 아이 아버지가 막동이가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세종 사 년인 천사백이십이 년 칠월 십사일 궁녀 가운데 임신한 여인이 있다는 첩보를 들은 감찰상궁은 대궐 모든 궁녀들을 불러 신체검사를 하다가 숙경옹주의 궁녀 고미의 배가 불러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한사코 갑자기 살이 찐 것이라고 말을 했지만 감찰상궁의 날카로운 눈썰미로 보기에 그녀가 임신한 것이 확실해 감찰상궁은 그녀에게 치마를 내리라고 지시했습니다. 하지만 고미가 감찰상궁의 지시에 머뭇거리자 주위에 있던 궁녀가 억지로 그녀의 치마를 끌렀는데 예상대로 궁녀 고미의 배는 억지로 끈을 잡아매었지만 해산달이 얼마 남지 않은 만삭의 몸이었습니다. 그래서 궁녀 고미의 간통 사건이 왕에게 보고됐는데 왕은 사건을 보고받고 불쾌한 표정을 지으며 잠시 생각에 잠겨있다 형조에 지시하여 사건 내막을 더 파악하게 했습니다.
세종실록 백육 권, 세종 이십육 년 시월 십사일 기미 첫 번째 기사 천사백사십사 년 명 정통 구 년 수강궁의 궁녀 도망사건에 연루된 시녀와 방자 등을 의금부에 보내다. 수강궁의 시녀와 방자 등 팔십오 인을 의금부에 내렸다. 부마 권공에게 시집간 옹주는 태종궁인의 소생인데 옹주가 몸종 고미를 데리고 수강궁에 들어갔더니 고미가 담을 넘어서 달아났는지라 경중고 외방으로 널리 수색하여 잡아서 옥에 가두고 다스리는데 이 초사에 걸려든 자가 무려 백여 명이 되는 것을 경복궁 밀실에 가두고서 진양대군 이후 광평대군 이어 금성대군 이후와 좌부승지 황수신을 명하여 함께 문초하게 하여 죄 없는 자는 놓아보내고 죄 있는 자를 의금부에 내리었는데 몇백 번이나 매를 때려도 승복하지 않고 또 압수령까지 하였다. 대개 임금의 생각에는 궁인이 혹 담을 넘어 외인과 사통하지나 않았나 하였기 때문에 그 옥사를 끝까지 다스리게 하였으나 겨울에서 봄까지 가도 마침내 그 실정을 알아내지 못하였다.
궁중의 진상품과 음식물을 관리하는 직책인 별사용 막동이 조선 태종의 구선녀인 숙경옹주의 궁녀 고미와 권례에서 서로 간통한 죄가 알려졌습니다. 고미는 이미 임신을 한 상태라서 법률에 따라 해산을 한 뒤 일백 일이 지난 뒤 참형하는 것이 마땅한데 별사용 막동이는 이미 세 번이나 조사를 마친 상태이니 참형에 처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세종 임금은 아버지 태종이 돌아가신 지 채 두 달이 지나지 않아 이런 불미스런 일이 일어나 매우 불쾌하게 생각했습니다.
궁녀를 탐하고 임신시킨 것은 궁궐 재물을 도적질한 죄와 같으니 별사옹 막동을 먼저 참형시키고 궁녀 고미는 해산을 한 뒤 일백 일이 지나 참형에 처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별사옹 막동은 바로 며칠 뒤 참형에 처해지고 고미는 옥에 갇혀 있다가 아이를 출산한 것인데 아이를 낳은 고미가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아이는 별사옹의 아이가 아닙니다. 이 말이 궁녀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제조상궁의 귀에 들어갔고 제조상궁은 고미를 다그쳤습니다. 내가 죽기가 싫으니 별 이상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구나. 그럼 그 아이가 누구 아이냐? 그러자 고미는 몸을 추스르며 이 아이는 화천군의 아이입니다라고 대답했는데 제조상궁은 깜짝 놀랐습니다.
화천군은 태종의 서녀 열두 번째 딸인 숙근옹주의 남편을 말하는 것으로 숙근옹주의 남편은 권공인데 권공은 권복의 아들이며 태종 임금의 총애를 받던 장수입니다. 그래서 태종의 사위가 되고 화천군으로 봉해진 인물이었는데 물론 여자를 밝히는 사내라는 것은 대궐의 궁녀들은 다 아는 사실이었습니다. 제조상궁은 손가락을 꼽다가 고개를 끄덕였는데 고미가 수라간에서 수강궁으로 배치를 받은 것이 거의 일 년이 넘었으니 별사옹이 아이의 아빠라는 것은 셈이 맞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별사옹이나 궁녀 모두 자기 근무지를 벗어나 다른 궁궐을 출입할 수 있는 신분이 되지 못한 것도 제조상궁이 고개를 끄덕인 이유였습니다. 제조상궁은 우선 이 사실을 감찰상궁에게 알리고 중전에게 알리기 전에 사실관계를 확인하라고 지시했고 조사 결과 수강궁 궁녀들로부터 이미 권공이 고미를 여러 차례 건드렸다는 진술을 받아냈습니다. 그러나 조사가 잘못돼 억울한 막동이 참형을 당한 뒤였고 잘못하면 제조상궁과 감찰상궁 모두 벌을 받을 수도 있는 사안이었습니다. 한편 고미와 막동은 궁녀들 사이에서는 사랑하는 사이로 다 알려진 관계였지만 두 사람은 애틋한 마음만 나누었을 뿐 단 한 번도 육체적인 사랑을 나눈 적이 없었습니다. 고미는 원하지도 않은 자의 아이를 임신하고 또한 그로 인해 사랑하는 별사옹 막동을 죽게 한 것에 스스로 자결하고 싶었지만 감시가 심해 어떻게 할 도리가 없었습니다. 그녀는 아이를 해산하고 난 뒤 진실을 묻을 수는 없다며 왕의 사위라는 힘을 이용해 자기를 겁탈한 권공을 응징하기로 마음먹은 것입니다. 고미는 자기 해산을 돕는 궁녀들에게도 이 억울한 사실을 알렸고 그렇게 해서 궁녀들 입을 통해 제조상궁 귀에도 들어갔는데 제조상궁은 자기 선에서 처리할 수 없는 일이라 소헌왕후에게 고했습니다.
소헌왕후는 이 일은 내명부의 일이라 판단하고 남편에게 알리지 않고 조용히 권공을 불러 주의를 주었는데 권공은 절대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런 일이 결코 없습니다. 그것은 저를 모함하려는 자들이 일부러 퍼뜨린 소문입니다. 자네가 아무리 거짓말을 해도 자네와 고미가 한 방에 있었던 것을 본 궁녀가 한둘이 아니야. 내 이번 일은 없던 걸로 할 테니 차후로는 행동에 조심하게.
그래서 이 일은 조용히 넘어가는 듯 했는데 고미의 아이가 화천군 권공을 빼다 박았다는 이야기가 파다하게 퍼졌고 그 소문은 사헌부의 감찰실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왕이 화천군 권공에 대해 신임을 하고 있는 상황에 사건을 다시 조사해야 한다고 나서는 자들이 없었는데 실록에서 사관은 이런 논평을 냈습니다.
권공이 수강궁에 거처하며 썰때 얼마 떨어지지 않은 구 숙경옹주의 처소를 기웃거리다 궁녀 고미의 미모에 반해 그녀와 간통한 일이 있었고 권공의 아이를 임신한 고미는 죽으면서까지 거짓을 말한 일이 없는데 아무도 고미의 말을 듣지 않고 그 사실을 왕에게 직언하는 자도 없었다. 대간들도 모두 화천군을 신임하는 왕의 비위를 거스르지 않기 위해 입을 닫고 몸을 사렸다.
권공은 권복의 아들이며 무신으로 화천군에 책봉된 인물로 강계절도사를 지냈으며 조선 초기 군정에 기여한 공로가 인정되어 왕의 총애를 받던 인물이었습니다. 그가 숙근옹주의 남편으로 집안이 가난해 결혼을 하고도 옹주와 함께 수강궁 대궐에서 살고 있었는데 대궐 출입을 하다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인데 권공이 어떤 처벌을 받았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권공 때문에 별사옹 막동은 억울한 죽음을 당했지만 아무도 그의 억울한 죽음을 말하는 자가 없었고 권공은 사건이 일어나고 사십 년을 더 살다 죽었습니다. 그가 죽던 해 권공의 이름이 잠시 실록에 거론되는데 천사백육십이 년 사월 십사일 왕이 권공의 집에 가서 막걸리를 마셨다는 기록이 보입니다. 이 기록으로 보면 괄괄한 무인의 기질을 갖고 있던 세조는 비슷한 기질의 권공을 무척이나 좋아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조선 궁중비사는 억울한 죽음을 당하는 고미와 막동의 사랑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